오늘은 뭐예요?
아, 보충 수업 이런 건가?
방학 때 쉬는 거 아니었어요?
보충 수업 <laughs> 계절학기 말씀하시는 거죠?
아, 계절학기.
계절학기는 이미 끝났고 오늘은 방학 특집으로 학회를 체험해보려고 해요.
오, 학회.
우와. <laughs>
학회가 동아리 같은 건가? 저 고등학교 때 밴드부 했었는데.
아니요, 학회는 동아리보다 특정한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있게 연구한 집단을 일컫습니다.
어,
저희는 오늘 애드가라는 광고 마케팅 학회에 가볼 거예요. 학회 체험하러 가보실까요?
우리 그럼 뿅 이런 거 해야 되는
어, 여기가 애드가 활동하는 하늘관인가요?
아, 어, 저기 혹시 애드가 하려면 어디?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 뭐야 이 새끼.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쩐 일로 오셨어요?
저희 오늘 학회 등록하러 왔어요.
아, 이쪽으로 앉으세요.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학회는 무엇을 하는 학회인지 정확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음, 네, 저희는 광고의 에이디와 집 가짜를 합친 이름으로 광고를 사랑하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생들이 모인 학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광고 마케팅 기획과 소비자 커뮤니케이션을 공부해서 전략 커뮤니케이터적 역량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는 학회입니다. 네, 오늘은 이것들을 체험해 보실 거예요.
그럼 오늘은 무엇을 하나요?
오늘은 학회의 전반적인 활동인 기획서 분석과 제작을 해보실 예정입니다. 애드가에는 역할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Presenter, 피피티, 영상입니다. 다들 어떤 역할 하고 싶으신가요?
어, 저는 피피티요. 저 피피티를 못 만들어서 이번 기회에 배워보고 싶어요.
오, 좋은 시도인 것 같아요. 서윤님은요?
저는 presenter요. 평소에 발표에 자신이 없어서 배워보고 싶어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공모전 수상작인 테라 기획서 먼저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기획서 분석은 크게 시장 분석, 자사 분석, 타사 분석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혹시 테라 기획서는 어떤 컨셉으로 이루어진 것 같나요?
음, 테라뻥 아닌가요?
어떻게 하셨죠? 진짜 재능 있으신데요?
재능 있으신데요? 어, 저기 써 있는데요?
아, 그거 비밀인.
자, 기획서 분석을 다 했으니 이제 피피티 제작을 해볼 거예요. 자, 우선 깔끔한 피피티를 만드는 방법은 사진 정렬을 잘하고 얇은 선이랑 그림자도 넣어주고 그룹화는 이렇게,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된다.
음. 음.
소수자 차별은 평생 원칙 위배, 공성노조 전복피해, 방심위 문정부 차별은 없었다 선서한 티비에스 걱정 제외, 에이아이 반도체 팜, 사업을 골랐다. 미국 없는 전쟁.
어, 이렇게 하면 되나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음으로 저는 presenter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원래는 로직을 작성하셔야 하지만 지금은 시간상 이미 작성된 로직을 보여드릴 거예요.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아, 네. 음, 다음으로 저는 프레
너무 잘하셨어요. 그럼 저희 이제 한류관으로 가서 직접 발표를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맥주 테라에 대한 케이스 스터디 발표를 진행하게 된 presenter 박서윤입니다.
네, 오늘 광고 마케팅 학회 애드가를 체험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피 재미없는 것 같아요. 남 발표, 남 발표. 삼십오 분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발표에 자신감이 생겨서 애드가 다 씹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광운대 입학을 축하합니다. 저희 애드가는 다음 주 화요일인 삼월 십삼일 오후 열한 시 오십 분까지 애드가 신청을 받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애드가 공식 디엠 혹은 포스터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신다면 친절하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저희 애드가는 실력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광고 마케팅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라면 모두 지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애드가에서 만나요.
애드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